네, 안녕하세요. 오늘 마쿵입니다. 오늘 어, 비, 어, 그 게임속으로 탈출 맵을 한번 해볼 건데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멀티를 하르, 하는 중이라면 머리 앞에 서서 모, 모래를 부숴주세요. 모래만 부실 수 있습니다. 자갈도 부수면 안 돼요. 이 탈출은 멀티를 지원하면서 재밌게 플레이하세요. 안녕하세요. 비제이 아삭이입니다. 이 탈출은 게임속으로 하는 탈출맵입니다. 규칙 블록 부수기 X, 게임 모드 X, peaceful 적용, 부당경험 금지, 공유하려면 카스 아이디. 음, 그럼 문의 방인 문의. 멀티를 하는 중에는 모래 앞에 서서 부숴주세요. 일단은 여기 걸렸고요. 나, 아, 심지어 우리 집은 길기만 한 싸구려 집이고 할 것도 없고. 나, 작업도, 지-, 직업도 못 구할 줄이야. 으아, 심심하다. 언제까지 이렇게. 나, 아유, 피씨방에 나가서 게임이나 해야지. 함. 가지고 싶, 가지고 있는 아이템 모두 상자에다가 넣어주세요. 알았어요. 아까 말했죠. 나 피씨방으로 해서 가야지. 어디 보자. 안내판. 피씨방 먼저 가주세요. 스토리대로 안 하면 탈출이 꼬이게 됩, 꼬이게 됩니다. 제작자의 방 가도 돼요. 피씨방, 제작자의 방, 편의점. 제작자의 방 갈게요. 여기 오시면 안 돼요. 피씨방 가셔야죠. 어서 피씨방 가세요. 왼쪽, 왼쪽, 고고. 죄송합니다. 나 모래 코인을 상점에서 사서 코인 넣는 곳에 넣어야 하니까 코인 투입구 모래를 편의점. 아, 편의점 주인도 물건도 없네. 모래는 부셔도 된다 하셨어요. 편의점 자리를 잠시 필요해 잠시 후에 찾아오세요. 나 드디어 찾았다. 어서 가져가야지. 네, 이대로인가 봐요.
음, 음, 코인을 저 넣는 곳에 완전 응? 네, 여기가 열리네요. 나 여기는 지하 땅굴? 네, 이대로 계속 가는 거네요. 아, 유튜브 활동을 꾸준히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많이 해주세요. 네, 소리가 클 수 있으니까 좀 줄일게요. 네, 이게 끝입니다. 이렇게 올라가면 나 여긴 도대체 어디지? 네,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여기 컴퓨터 아니잖아. 으, 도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나 저쪽으로 가봐야겠다. 나무야, 반갑다. 나 뭐가 어떻게 된 거지? 너, 너 누구야? 이곳에 온 걸 환영한다. 누구냐니까? 안, 프라고 불러라. 나, 뭐? 안, 프. 긴히 말하지 않겠다. 안드로이드 프로그램의 줄임말이라고 생각해. 다들 나를 이렇게 부르지. 나, 그럼 나, 나 말고 다른 사람들도 온 적 있다는 거야? 그렇다. 우리는 몇몇의 사람을 골라서 매년 게임에 들어오게 하지. 선택된 사람이도다. 우리들이, 우리들이 난, 안, 그렇다. 거기 있는 컴퓨터들 모두 거의 똑같은 거였군. 나, 그럼 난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거야? 게임의 모든 스테이지를 클리어한다면. 나갈 수 있다, 나갈 수 있다, 이거지? 정확하다. 난, 그러면 첫 번째 스테이지는 너의 앞에 있는 점프를 클리어해야 한다. 실패한다면. 실패했을 땐 너의 상상에 맡기겠다. 알았다. 클리어 해보지. 아, 저 약간 점프를 잘하는데 잘한 척은 아니고.
안 돼. 아, 진짜. 아, 일단 여기서 세팅을 하겠습니다. 카, 카카오톡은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그 저희 서버 그거니까. 아, 진짜. 저는 점프맵에만 집중을 하겠습니다. 그래야 제가 방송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안 돼. 아니, 밖에 있는 소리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아, 아, 진짜. 이거 부시면 나올까? 음, 나오잖아.
제가 지금 스킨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킨이 바꾸, 바뀌어도 그 뭐라 하지 마세요. 그 제가 지금 하는 스킨은 제가 남잔데 여자를 해갖고 어, 많은 사람들이 어, 지금 저한테 왜 저희 서버원들도 왜 여자로 하냐 남자로 바꿔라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기 때문에 아 진짜 일단 평화로운 맞추겠습니다. 엄청 불편해요. 어, 됐다. 아, 네, 깼습니다. 오늘 또 세톰을 해야겠죠. 네, 여러분 그러면 어, 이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